사일삼 총선을 불과 구십여일 남겨두고 있는 가운데 총선 주자들의 발걸음은 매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총선 출마를 선언한 현역 의원들은 의정활동 보고회를 통해 자신의 치적을 유권자들에 알리는 한편 예비 후보자들은 각종 홍보 방법을 동원해 인지도 쌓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있는 부산 시민들은 이번 선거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을까? 시민들을 직접 만나본 결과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번 총선에 각 지역구 후보자가 누가 있는지조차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부산 진구에 국회의원 출마 누가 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네네. 아, 잘 모르겠는데요, 이번에.
잘, 아, 그잘 모르시고 지역구에 누군지 알, 알고 계세요?
네네.
글쎄, 아직까지 홍보가 제대로 안됐는가 그 잘 모르겠습니다.
아, 어디, 어디 주민이세요?
북구요.
북구 주민이세요? 이번에 북구에 국회의원 선거에 누구 혹시 나, 나오는지 알고 계세요? 잘 모르시겠어요?
전혀 모릅니다.
모르세요?
네.
아, 혹시 진구에 이번에 뭐 국회의원 어느 분 나오시는지 알고 계세요?
지금요? 지금 예비 후보 등록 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아, 알고 계세요?
아니, 예비 후보 등록은 많이 현수막 많이 붙여져 있던데.
아, 이거 뭐 이, 혹시 이름을 대라고 하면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진구는 잘 모르겠네.
그 우리 그 연제구에 이번에 출마하는 국회의원들 어떤 분들이 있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전혀 몰라요.
모르세요?
네.
심지어 노골적으로 전혀 관심이 없다고 일축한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그런 거 없으시고요.
모르겠어요.
아, 그러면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다만 이번 총선에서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들은 제각기 품고 있었습니다.
구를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겠죠. 일단, 일단 생활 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공시설 같은 그런 부분도 좀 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먹고 살기 힘들다 보니까 일자리 창출 많이 된 것도 중요하지만 급여도 좀 사람이 살 수 있을 정도로 올려줄 수 있는 <laughs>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뭐 선심성 비슷하게 그 무슨 뭐 선거가 있다면 내려와서 잠시 하고, 그다음에 거의 다 서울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지역을 위해서 좀 지역에 내려와 가지고 실질적으로 좀 돌아다니면서 보고, 예, 여당이든 야당이든 상관없지만은 이렇게 실질적으로 어, 현실에 좀 이렇게 좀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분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놓고 봤을 때 각 후보자들의 유권자들에 대한 홍보 전략이 잘못됐거나 애초부터 홍보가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선관위에서는 경선에 임박해야 예비 후보자들이 홍보에 나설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이제 경선 이제 들어가고 네. 이래 하다 보면 또 관심사가 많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맞죠? 네. 그 저희가 이렇게 선거를 여러 차례 이렇게 겪어보면 선거에 이제 임박해지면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 뭐 그런 것들이 뭐 이제 바람이 많이 불고 이러다 보면.
그러나 유권자들이 진정한 옥석을 가리기에는 기간이 짧다는 문제점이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이처럼 예비 후보자들의 잘못된 선거 전략과 유권자들의 무관심 속에 이번 선거가 자칫 깜깜이 선거로 전락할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엔에스피 뉴스 도남선입니다.